Hi, 저는 박종환입니다. 별명은 마종이고요. 제가 다이어트 한번 해보려고 해요. 갑자기? 지금 영상으로는 조명빨 받아서 얼굴에 살도 없고 막 귀엽게 생겼죠. 실제로는 더 귀엽게 생겼는데 이게 죄송합니다. 근데 이제 몸이 순두부, 말랑카우, 아기천사 이렇게 약간 귀엽지만 약간 육덕진 이런 스타일? 더럽네요. 몸무게는 90.25인데 그냥 90으로 퉁칩시다. 체지방률은 19.3이에요. 인바디 종이를 잃어버렸어요. 운동은 크로스핏 하려고요. 식단은 탄수화물 사이클링. 음식물 쓰레기 주워 먹다가 간간히 치팅하는 거. 와, 티본 스테이크. 예, 뿅. 이게 제가 인스타에 올린 건데요. 2월 한 달 동안, 그러니까 28일 동안 체중 10kg, 체지방률 10% 줄이겠다. 저는 뭐 헬창도 아니고 전문가도 아니에요. 그냥 뭐 해보는 거죠 뭐. 안 그래요? 평소에는 대충 뭐 요딴 거 먹고 살았어요. 고기, 라면, 빵, 분식, 햄버거. 저는 안 좋아하는 음식이 없어요. 항상 가짜 배부름 느낀다고 생각하고 <laughs> 더 먹고 뭐 음식 남기고 이런 거 진짜 싫어해요. 시작! 다이어트 첫날인데 벌써 배고파 죽겠다고. 하지만 이겨낸다 이 자식들아. 바이. 이날 운동이 20kg짜리 덤벨 들고 뭐 이렇게 이것저것 깝치는 건데 저는 소중하니까 15kg로 했어요. 지방이 잔뜩 낀 게 보쌈해가지고 된장 바르면 그냥 아주 맛있겠어요. 첫날은 오트밀에 아몬드 브리즈, 단백질 보충제, 편의점 계란 2개, 닭가슴살 스테이크, 닭가슴살 스테이크, 닭가슴살 스테이크, 닭가슴살 스테이크, 그리고 영양제를 잔뜩 먹었어요. 왜냐면은 지금은 근손실보다 모근 손실이 더 무서워요. 이날 먹은 칼로리가 1400칼로리 정도 되는데 빅맥 2개 반 정도예요. 빅맥이 더 맛있어요. 아, 오늘 운동 이틀차. 이제 뭐 이틀 정도 되니까 적응돼가지고 아무것도 아니지. 그냥 다 때려 부시겠다 뭐 이런 거죠. 근데 얼굴이 너무 까맣게 나온다. 실제로는 뽀사시한데. 실제로도 까매요. 친구들이 지인 팔아서 유튜브 한다고 그래가지고 지금부터 제 꼭지를 팔기로 했습니다. 거의 카카오 90%네요. 이틀차는 사과, 고구마, 보충제, 닭가슴살 스테이크, 소스 닭가슴살, 샐러드, 닭가슴살 스테이크, 샐러드, 닭가슴살 스테이크, 소스 닭가슴살, 그리고 보충제 이렇게 먹었어요. 아따 많다. 이틀차도 1400칼로리니까 거의 삼겹살 400g? 그냥 삼겹살 먹은 거. 오늘 3일째. 좀 추가 운동을 조금 해보려고 일찍 나왔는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냥 나왔어요. 얼마 안 남았어. 떨려. 무섭다고. 여러분 너무 무섭다고요. 이쯤 되니까 배고파서 힘이 없어요. 메가리가 없다고요. 힝. 오늘 나의 식량. 강아지 똥만한 고구마, 닭가슴살 스테이크, 닭가슴살 스테이크. 이거 존맛, 이거 첫 도전. 이야.
아, 뭐야 이거? 이런 거 먹으면 안 걸려, 민호야.
이거 먹어, 단백질.
아, 이거 버터 바른 거?
존나 맛있지.
이거 진짜 폐암의 원인이야. 맛없지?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맛없다고 말해줘.
이걸 먹는 내 자신이 너 고추. 어이가 없어요. 민호 고추.
난 오늘 아침에 내가 싼 똥 먹어야지. 맛없지?
먹을만해.
개똥 맛이지?
존나 맛있겠다 진짜.
트러플 향. 맛 없겠다. 난 스테이크 먹어야지.
아, 나 내일 이거 먹을까?
<laughs> 닭가슴살 스테이크.
내일 이거 먹을까? 맛있어.
이거는 조식이 고양이가 토한 거. 아씨. 맛없지?
먹고.
맛 없었으면 좋겠다. <laughs> 와, 이 악마들.
와, 미쳤다 이거 봐.
야, 야, 야!
미안해요.
이 악마들. 맛있게 드세요. 이날 눈이 무지하게 많이 왔는데 굳이 오토바이 타고 가겠다고 깝치다가 다행히 다이어트로 단련이 돼 있어서 안 다쳤어요. 오늘은 4일차. 오늘 운동 끝나고 일반식 먹을 수 있어요. 너무 좋아. 오늘은 회복하는 날이라서 운동은 설렁설렁하고 음식만 미친놈처럼 먹겠다. 이것이 나의 계획인데 지금 한 7시 반 20분 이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운동 한 1시간 반 내지 뭐 대충 그딱위로 하면 밥 먹을 데가 있을지. 내가 너무 가고 싶은 데가 있는데 제육볶음이랑 된장찌개 먹어야 되는데. 아무튼 열심히 운동을 하겠습니다. 예이. 저는 아주 귀여운 초초보라서 무거운 무게로 하면 큰일 나. 힘들어. 로션으로 세수하는 게 아니라 바르는 거예요. 오, 다행히 직장인분들이 많은 데라 그런지 아침부터 식당이 열더라고요. 하지만 나는 바운의 순대국밥을 찾아야 돼. 순대국밥집에서 제육볶음을 먹어야 돼. 이야스! 된장찌개 5,000원, 제육볶음 6,000원, 밑반찬 6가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된장찌개 첫입 먹었을 때 아, 장난 아니었어요, 진짜로. 구독자 58명의 유명 유튜버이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우아하게 먹어야만 됐어요. 유명해진다는 거는 사회적 책임이 따른다는 걸 그냥 개 쌉소리고요. 아, 또 먹고 싶어요, 진짜로. 며칠 다이어트 했더니 양이 줄었는지 공깃밥이 하나 반밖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날은 된장찌개, 제육볶음, 공깃밥 1.5공기, 샐러드, 소스 닭가슴살, 소스 닭가슴살, 보충제 이렇게 해서 한 2000칼로리? 양념치킨 한 마리랑 칼로리 비슷한데 양념치킨 먹는 걸 추천해요.
아, 5일째인데 어젯밤에 혓바늘이 엄청 났어요. 혓바늘 났는데 자기 전에 비타민 먹고 그러니까 자고 일어나니까 쏙 없어요. 아주 훌륭해. 몸이 엄청 가벼운데 가볍기는 한데 그 뭐랄까 어쩔 수 없는 피곤하다. 여기 약간 뉴욕 같은데? 이 미친 짓거리를 앞으로도 23일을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끔찍하고 행복하다. 그래도 뭐 내가 원해서 하는 거고 열심히 할 거니까 빡세고요. 오늘 운동 좀 빡세되는데 아메리카노 딱 한 잔 먹었는데 내가 운동을 제대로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 이제 진짜 좀 빠진 것 같아. 약간 티나. 너무 힘들어서 말을 제대로 못해. 공복으로 운동하구나. 그래서 요날은 운동 끝나고 고구마 하나랑 보충제, 닭가슴살 스테이크, 샐러드, 소스 닭가슴살, 샐러드, 닭가슴살 스테이크, <laughs> 소스 닭가슴살, 자기 전에 보충제, 그래가지고 한 1200칼로리 정도? 솔직히 이쯤 되니까 진짜 너무 그만하고 싶고 내가 도대체 왜 이딴 짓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한 5일치 한 게 너무 아까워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토요일 6일차. 2월 1일부터 하니까 되게 좋네. 숫자 세기가 쉽네. 여기는 왜 이렇게 살이 찐 거? 살찐 거 아니에요. <laughs> 마스크가 누른 거예요. 오늘은 그래도 8시간 자가지고 컨디션 너무 좋고, 사실 컨디션 안 좋아. 근육통이 너무 심해. 하지만 악당들을 다 이제 혼내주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래서 배는 부르다 사과 먹어가지고 오늘도 열심히 운동하고 열심히 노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얍! 여기 다닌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토요일 처음 와보는데 토요일은 좀 늦게 오더라고요. 보조 운동할까 하고 빨리 왔는데 토요일은 좀 늦게 오네. 이거 찍는데 갑자기 누가 나타나서 영통하는 척. 이따 연락할게. 부끄럽다고! 좀 빠지긴 했는데 원래 배에 만성 지방이 있어가지고 그냥 뭐, 잉? 토요일은 사과 하나, 보충제, 소스 닭가슴살, 샐러드, 집에서 싸온 귀리 100g, 집에서 싸온 아이시스가 아닌 아몬드 우유, 닭가슴살 스테이크, 소스 닭가슴살, 요렇게 한 1300칼로리 정도?
배고파, 힘이 없어.
아, 인간적으로 너무 지겹고 지금이라도 때려치고 싶은데 일요일은 치팅 데이니까 봐준다.
몸무게를 쟀는데 오, 빠졌어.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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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살은 빠졌는데 원래 웨이트를 많이 했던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되게 볼품없당. 치팅 데이의 첫 식사는 LA 갈비. 예. 생각해보니까 이날 일어나서 물도 안 먹고 고기부터 먹기 시작했어요. 족발의 명가 장충동 내가 혼내주마. <laughs> 점심으로는 평안도 족발을 때리기로 했습니다. 사실 일주일 내내 평안도 족발만 생각하고 평안도 족발 먹을 생각밖에 안 했어요. 진짜 이걸 먹으려고 저는 태어난 사람이니까요.
근데 이것도 지금 맘 놓고 못 하겠지. 못 먹겠지.
아니?
약간 그렇진 않아? 드디어 일요일이 된 걸 축하드립니다.
축하할 필요 없어.
왜?
내일은 월요일이거든. <laughs> 막국수는 사실 별로. 빈대떡도 뭐 그냥 그냥. 커피 마시러 왔는데 쿠키 너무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원래 쿠키 잘 안 먹는데 이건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서. 아유. 아침 점심으로 고기를 먹어서 저녁도 고기를 먹어야 될 것 같았어요. 뭔가 약간 깔맞춤이나 분위기를 맞춘다는 느낌으로다가 꼭 고기를 먹어야만 됐어요. 저는 시식 코너에서도 한 번만 집어먹는 젠틀맨이기 때문에 냉면을 주문했죠. 이게 이날의 마지막 끼니였다는 게 지금도 너무 서글퍼요. 좀 더 계획적으로 다가가가지고 한 두 끼니 정도 더 먹었어야 되는데 약간 아쉽습니다. 이날도 모근 손실이 두려웠기 때문에 영양제는 잔뜩 먹어야 됩니다. 그냥 자긴 조금 아쉬워가지고 맥주 한 캔 딱 때리고 일요일 마무리. 그래, 종합해보면 일주일 동안 한 5kg 빠졌는데요. 물론 뭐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초반에 화장실에서 거대한 구렁이 한 마리를 만나가지고 그게 조금 크지 않았나. 그리고 웨이트 트레이닝이 아니라 크로스핏을 선택한 이유는 저는 원래 혼자 시키면 운동을 안 하는데 코치가 옆에서 하라 그러면 하거든요. 그래서 크로스핏을 합니다. 크로스핏이 고강도이기도 하니까 고강도 운동을 해야 살이 빠지니까 크로스핏을 선택했죠. 그리고 다이어트 하니까 이렇게 치팅할 때 한 끼 먹는 게 너무너무 소중하고 너무너무 맛있어요.
네, 난 지금
진짜 너무 행복해. 다이어트 왜 하는 거야? 아무튼 한 주 지나갔는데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10kg 뺄 수 있을까요?
지금 녹음이 되겠지?
솔직히 모르겠네요. 아무튼 바이!